Dream Tower.
대한민국, 특히 서울에서 가장 투자 가치가 높아질 지역은 어디일까요? 바로 입니다. 용산 국제업무단지 발표가 됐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직접 발표를 했는데요. 서울의 중심, 대한민국의 중심으로서 용산 국제업무단지를 정말 아시아를 대표하는 IT 기업들이 몰려드는 주거상업 업무, 문화, 복합시설로 개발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무려 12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투자를 해서 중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민간과 공공기관이 같이 사업을 할 계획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용산에 투자를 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겠고요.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고 저를 통해 투자하신 분들, 또 그런 분들뿐만 아니고 용산에 신규로 진입을 해야겠다라는 분들도 오늘 방송을 잘 보시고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어떤 플랜을 가지고 개발이 될 것이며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지역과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같이 알아볼 수 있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먼저 보도자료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빌딩 롯데타워죠. 롯데타워보다 높은 건물이 용산에 들어선다라는 헤드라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의 마지막 금싸라기 땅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용산 정비창 부지 개발이 확정됐고요. 용적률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1500% 이상의 초고층 빌딩 숲으로서 개발이 될 예정이고 약 12조 원 가까운 금액이 투자돼서 개발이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서울시의 목표가 있습니다. 용산 정비창 국제업무단지를 국제산업시설뿐만 아니고 주거, 문화, 여가시설, 공원까지 갖춘 복합도시로서 개발을 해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4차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IT의 중심축으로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IT 하면 판교를 떠올릴 수 있겠는데요. 서울 한복판에 판교의 규모보다 두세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랜드마크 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개발을 통해서 주거시설은 약 6,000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업무 상업지역에는 글로벌 IT 기업 연구소, 국제기구가 들어올 수 있게 되겠고요. 해외 기업 유치와 함께 국제교육시설, 학교가 되겠죠. 대형 종합병원이라든지 이런 인프라도 완벽하게 구축이 된다. 입지 규제 최소 지구 구역으로 확정을 해서 100층이 넘는 랜드마크 타워를 중심으로 해서 서울을 대표한 강남 판교의 압축도시, 더 멋지고 더 큰 규모의 압축도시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사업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공공기관이 먼저 5조 정도를 투자해서 인프라를 구축하고 차후에 민간 기업들이 투자를 해서 공동으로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교통을 굉장히 강조했는데요. 기존의 전철이나 도로의 확충뿐만 아니고 UAM이라고 해서 도심항공 모빌리티를 건설을 해서 서울을 대표하는 모빌리티 허브로서 조성할 예정입니다. 내년 후년 정도에 착공에 들어가서 앞으로 5년에서 10년 안에 차근차근 1단계, 2단계, 3단계를 나눠서 개발을 한다. 첫 번째로 용산 국제업무단지 개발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위치와 세 가지 포인트의 개발 핵심 내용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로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개발이 됩니다. 어떻게 개발이 되느냐? 서울을 대표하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된다. 서울의 중심에 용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용산역이 있고요. 한강변을 맞이하고 있는 이 지역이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세 가지 컨셉으로 개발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 서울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가운데 보이시는 게 130층 규모의 랜드마크를 중심으로 해서 평균 층수 한 70에서 80층 정도의 고층 빌딩 숲이 서울 용산의 한강변이 보이는 교통의 중심축인 용산에 들어온다. 정말 강남을 능가할 수 있는 유일한 지역으로서 용산이 탈바꿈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하이테크 시티가 개발이 됩니다. 즉 4차 산업혁명의 가장 선두주자인 IT 기업들, 해외로 따지면 뭐 메타라든지 애플이나 구글, 아마존이 있겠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카카오나 네이버, 뭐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이런 IT 기업들이 지금 판교에 거의 있고 강남에 있는데요. 그런 IT 기업 중심으로 한 기업들이 어디로 온다? 용산 국제업무단지로 오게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 국내 기업뿐만 아니고 세계를 대표한 랜드마크 기업들, 그런 메이저 기업들이 어디에 들어온다? 용산에 정말 들어온다. 그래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실리콘밸리로서 새롭게 탄생을 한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번에 오세훈 시장이 교통의 중심축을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교통의 메카로 용산을 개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늘을 날아다니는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이라고 하는데 UAM의 가장 시범 도시로서 용산이 개발이 된다. 이 이미지를 보시면 정말 홍콩이나 맨하튼처럼 정말 초고층 랜드마크 숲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50%는 숲, 또 앞에 있는 한강변의 조망권, 거기다가 국내외를 막론하는 최첨단 IT, R&D 기업들과 철도뿐만 아니고 정말 영화에서나 보는 것처럼 하늘을 날아다니는 운송수단들이 용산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된다. 그럼 두 번째로 국제업무단지 개발 플랜과 핵심 내용 뭘까요? 첫 번째, 총 사업비가 무려 12조 원이 투자가 될 예정이에요. 단일 사업으로는 가장 큰 사업 규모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총 땅 면적이 15만 평입니다. 하지만 용적률 1300% 기준으로 하면 200만 평 이상의 연면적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판교와 강남이 정말 용산에 들어온다라고 표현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규모다. 공공과 민간이 공동으로 개발할 예정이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기반시설 앞으로 1단계, 2단계, 3단계에 맞춰서 한 5년, 10년 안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두 번째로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주거시설은 약 30%, 약 6,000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나머지 지역은 다 상업 업무타운으로 개발이 됩니다. 한강변 쪽으로는 주거시설, 용산역 쪽으로는 문화복합, 가운데 센터에는 초고층 랜드마크가 들어오고요. 이 앞쪽으로는 주거시설, 바로 랜드마크를 중심으로 한 옆쪽 라인으로는 최첨단 업무타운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직주근접의 랜드마크 시티가 개발이 되고요. 초고층 랜드마크 타워도 개발을 앞두고 있다. 세 번째로 기존의 5개 노선이 용산역을 다니고 있는데요. 전철이 앞으로 3개에서 서울역까지 포함하면 무려 6개의 전철 역세권역이 용산에 신규로 투입이 됩니다. 신분당선 연장선, GTX A, B, D 노선, 신안산선 연장선, 공항철도 말씀드린 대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지하철 교통의 허브로서 도로, 철도, 항공까지 완벽한 교통 인프라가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국제업무단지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고요. 이런 최대 수혜 지역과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 가지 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제업무단지, 바로 용산 역세권역에 들어오죠. 투자를 할 때 어떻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용산 국제업무단지 접근성이 좋은지가 가장 핵심 포인트겠죠. 바로 한강대로변, 서부 이촌동, 원효로, 신창동 라인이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지역이고요. 그 중에서도 좀 범위를 넓히다 보면 바로 마주 보고 있는 여의도 권역 재건축 라인과 발 맞춰서 나중에 여의도 권역에서도 용산 권역 개발의 그런 랜드마크 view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용산과 여의도의 금융타운과의 시너지 효과와 주택가격 상승 또 랜드마크의 효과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view 또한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 용산 재개발의 메카입니다. 재개발이 정말 전체 면적의 70% 이상이 추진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재개발이 앞으로 될 수 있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다. 특히 투자를 할 때 기존의 아파트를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소형주택 그리고 또 소액 투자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종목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1차, 2차, 3차 수혜 지역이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것처럼 1차 수혜 지역은 당연히 한강로나 서부이촌동, 원효로 신창동 라인, 또 신계동 라인이 가장 큰 수혜를 얻겠고요. 여기에서 수혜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2차 수혜 지역은 경부선 라인을 따라서 청파동, 서계동 라인, 또 3차 구역은 후암동과 이태원동, 동부이촌동, 한남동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1차, 2차, 3차에 그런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투자 금액이나 성향에 맞춰서 1차 수혜 지역을 투자를 할 것인지 2차 수혜 지역을 할지 3차를 할지는 같이 연구를 하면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겠다. 금리 상승과 대내외적인 인플레이션 압박, 또 집값 고점에 대한 우려로 해서 집값이 주춤을 하고 있고 지방과 외곽 중심으로는 아파트 가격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보실 게 아니고요. 일희일비할 게 아니시고 좀 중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대한민국, 특히 서울에서 가장 투자 가치가 높아질 지역은 어디일까요? 바로 용산입니다. 특히 용산 국제업무단지 개발이 확정 발표됐기 때문에 용산 국제업무단지를 믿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느냐? 뭐 다들 아신 것처럼 강남이 왜 이렇게 집값이 많이 올라가고 판교가 올라갈까요? 가장 많은 그런 고액 연봉자 직장들이 모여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용산은 앞으로 국제업무단지를 통해서 정말 랜드마크, 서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 도시가 되고요. 기업만 오는 것이 아니고 교통의 중심, 또 여러 가지 인프라, 용산 민족공원, 또 주변에 노후화된 주택들이 최고급 주택단지로 바뀝니다. 따라서 앞으로 용산 국제업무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럼 용산이 좋아지는 거 알겠고 앞으로 투자 가치가 제일 높아지는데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느냐? 용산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지역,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접근성, 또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view가 나올 수 있는 지역, 그리고 그 중에서도 재개발 종목이 앞으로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제업무단지가 1차 수혜 지역이지만 지금 효창공원 역세권이나 아니면 원효로 1가, 서계동 라인 또한 거의 대부분 지역들이 개발이 확정되었거나 다양한 개발 방식으로 해서 개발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이 두 번째 수혜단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는 투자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가시겠죠. 동부이촌동 거의 대부분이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고요. 한남 뉴타운 또 이태원동 또한 재개발 추진, 후암동 라인 또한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을 잘 살펴보시고 투자를 해보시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용산 투자, 개발이 빨리 돼서 시세 차익도 얻어가시면서 나중에 개발이 완료됐을 때 정말 최고가 아파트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할 텐데요. 그런 투자 포인트는 저희와 함께 말씀을 나누시면서 투자를 하셨을 때는 용산의 그런 꿈을 실현시키고 큰 수익과 재산 가치를 얻어갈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